집에서 짜장면을 하기 위해서 일단 집에 있는 짜파게티류의 짜장라면을 고릅니다. 오늘은 양파가 핵심입니다. 양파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썰어서 준비를 해두세요. 준비한 웍에 기름을 둘러줍니다. 어, 중국 음식은 기름 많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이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아까 썰어둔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넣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열심히 파기름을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파기름이 났다 하면 다음에 넣어야 될 재료는 고기입니다. 고기. 일부러 얇은 고기를 했어요. 두꺼우면, 근데 두꺼운 고기도 취향에 따라서 맛있을 것 같네요. 많이 넣어주세요. 자, 이제 파기름에 고기를 볶아주겠습니다. 고기는 골고루 볶아야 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아, 양파를 넣어줍니다. 양파도 파와 마찬가지로 많이 넣을수록 맛있는 맛이 납니다. 자, 양파를 넣고 어, 가지고 계신 그 짜장라면에 이 제 거는 액체인데 혹시 짜파게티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은 가루로 되어 있는 거 있으시잖아요. 그걸 넣고 볶아줄 겁니다. 어, 이게 뭐 조절을 위해서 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다는 것도 있지만 저는 약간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불을 세게 해서 신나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으시다가 어, 탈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물을 조금 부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걱정 마세요. 탈 것 같으면 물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삶은 면에다가 이제 열심히 볶아준 이 소스를 부어줍니다. 사실 그냥 짜장보다는 약간 간짜장의 느낌이 납니다. 근데 저는 아까 중간에 물을 조금 많이 넣어서 그냥 짜장과 간짜장의 약간 중간 단계입니다. 맛있겠죠? 자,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는 소리부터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어, 아우, 교사 때려쳐야겠다. 짜장면집 해야겠다. 너무 맛있네.